또 이제 중요한 질문인데, 사실 당뇨병이나 이상지질혈증 이미 병원에서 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이 이 일반 건강검진으로 정례적인 혈액검사를 대체할 수 있나? 사실 저는 환자분들한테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이거 이용해서 요 올해가 대상자인 분들은 약간 비용을 좀 아끼는 측면에서 같이 해서 저는 시행은 하고 있거든요. 예, 어떻게 생각하세요?
반은 되고 반은 안 되는 거죠.
그쵸.
왜냐하면 당뇨병 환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지금 공복 혈당만 들어있는데, 물론 공복 혈당으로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지만, 사실 당뇨병 환자들은 뭐 형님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당화혈색소라는 검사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, 혈당을 관리되는 지표거든요. 근데 그건 여기 항목에 안 들어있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 모든 걸 다 판단하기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고, 특히 콜레스테롤 검사는 4년마다 한 번씩 들어있는데 건강검진 받았어요 하고 딱 갖고 오셨는데 보니까 콜레스테롤 검사가 없는 거예요.
맞아요. 4년마다. 없어요.
아, 콜레스테롤 검사는 다시 하셔야 되겠는데, 그러면 아니 피 뽑은 지가 얼마인데 또 다시 하냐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이걸로만 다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검사 항목이 들어있고 의사랑 상의하셔가지고 이걸로 대체가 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뭘 해야 될지 이런 거를 좀 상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